백육십사 페이지 오 번이요. 함수 이거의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이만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할 때, 평행이동하면 요거랑 똑같아져 라고 한다면, 자, 요 그래프를 y는 이분의 일 사인 x축 방향으로 이만큼, 그러면 여- 여기에다가 요렇게 들어가게 되죠. 부호 반대로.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어요 라고 하지요. 자, 요거를 조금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둘 다 들어갈 때는 부호가 마이너스로 들어가는데 원론적으로 들어가면 얘도 들어갈 때 원래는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. 그지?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들어가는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함수를 표현할 때 y는 이라고 표현을 하잖아. 그치? x, y의 관계식이니까. 그래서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려고 봤더니 플러스 이, 즉 그냥 부호가 원래대로 그냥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건 아니란 얘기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이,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는 걸로 생각을 하셔서 정리를 하시면 요 정리된 요것이 sin 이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잖아. 요것이 요거랑 똑같아요 라는 거죠. 그래서 a는 이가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삼이고 c가 일이에요. 요거 나오지. 요거를 다 더하래요. 그럼 다 더하면 영이잖아. 그렇지? 자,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. 아, 육 번 볼게요. 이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하면 최소값 자체는 여기에 부호가 마이너스 왜 왜 왜 왜 마이너스인지 알 수 있어. 단 수학은 항상 이 단이 결정적 힌트라 그랬죠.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값 구하려면 이렇게 플러스 B 요것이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인 거고, 그 다음에 주기 자체가 파이래. 그러면 자, 주기 요걸 주기로 보자 그랬지. 마이너스 px 요거가 파이래. 그럼 절대값이니까 어차피 부호는 요, 요 형태 x의 위, x 앞에 있는 애만 본다면 얘가 원래는 잡아 요렇게 봤을 때 이거 너무 헷갈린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 어떻게 준다 그랬지? 얘를 봤을 때 여기에 있는 거 피엑스가 코사인이니까 저기가 주기가 이 파이일 거야. 그러면 x는 원래 주기가 p분의 이 파이인데 여기서 주는 주기가 파이잖아. 그럼 뿅뿅 없어지면 p는 이 해서 p를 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. 이거 볼 때요. 여기 마이너스 앞에 안 보고 요 x 앞에 있는 요 개수만 보는 거야. 그래서 p가 이가 들어갔고요. 자, 그러면 한 번만 예쁘게 정리를 해볼게요. a라는 애가 뭔지는 몰라 아직까지는. 근데 코사인 파이 얘가 이, 여기 이 나지. 이엑스 플러스 b라는 아이가 나왔는데 얘 자체에다가 f가 f에다가 삼분의 파이 넣었더니 이가 나왔어. 이건 거지. 그러면 x에다 삼분의 파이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. a 그대로 들어가고요. 파이 들어가고요. 이 곱하기 삼분의 파이 플러스 b. 그게 이예요. 이 뜻인 거지. 자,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 얘는 삼분의 이 파이 나오고요. 그러면 통분을 할 거야. 삼분의 삼 파이 빼기 이거니까 삼분의 파이 이거 나오죠. 그러면 a 코사인 삼분의 파이 플러스 이. 그거, 아, b 그것이 이 이렇게 나오죠. 자, 코사인 삼분의 파이 어떻게 들어가지? 삼분의 파이는 육십 도니까 이거 헷갈리는 사람 나는 외우라고 안 시키거든. 그냥 헷갈리면 긴장하면 외웠던 것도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그려서 하는 거 조금 더 추천하고요. 코사인이야 끼고 돌아 코 끼고 돌아 이분의 일이죠. 그럼 이분의 일 a 플러스 b는 이 요거 나온다는 얘기죠. 요렇게. 그럼 볼게요. 아까 우리가 했을 때 여기서 요거 하나 나왔고 요거 하나 나왔잖아. 요거 연립방정식 하면 오, 요거 한 번만 여기만 살짝 좀 지워볼게. 자, 여기다가 할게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하고요. 이분의, 아우, 나 이분의가 불편해. 분수라. 양변에 이 곱해주시면 요렇게 나올 수 있죠. 자, 두 개 더 할게요. 삼 비 나오죠. 자, 어, 어, 잠깐만. 마이너스 일, 이, 이 비, 아, 이게 사. 그 다음에 얘가 삼. 그래서 b는 일 나오고요. b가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 나와서 얘 마이너스 이 나와서 a는 이 나오죠. 그러면 a하고 b하고 p하고 다 더하래. 다 더하면 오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.